Oh, now I feel again. We're bringing this back to life. I feel it again, I feel it again, I feel again. We're bringing this back to life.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월 21일 금요일 아침에 박스에 와서 샤워를 다 하고 이제 베이글을 먹으려고 합니다. 이제 베이글 먹고 수업 갔다 오겠습니다. 어제 아무 데도 안 먹고.
네, 우리 운동 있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나오시고요. 우리 박세원 화이팅하고 마무리할게요. 남은 하루 잘 보내세요. 박세원 시작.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의 운동.
파트너 어떻게 되세요? 두 분?
아마 올드려야 것 같아요.
아, 네.
어제 치킨을 먹은 파트너이기 때문에. 왜요?
이거 내 돈. 말을 좀 제대로 하세요. 뭐 피곤합니까, 뭐?
그니 오늘
어? 정신이 없어요?
정신 똑바로 좀 차리세요. 자, 이제 운동하러 갑시다.
헤이.
뚜뚜뚜뚜. 아이가.
드실래요? 아빠가 당선이요.
드셔 볼. 한번 봐주시면 안 됩니까?
최악이다.
조용히 한번 봐주시면 안 됩니까?
부산역 노숙자 일장이다.
아니, 옆머리.
와! 오늘 목표 경돈이 형 발끝 따라잡기.
Unboxing.
오. 뚜껑 냄새 맡기.
근데 냄새 진짜 개 궁금합니다.
와, 한번 해볼래? 야, 간다, 간다.
와.
오.
개좋다.
시원하게 좋죠?
와.
동생아 고마워요.
네.
어머니 고마워요.
<laughs> 아, 얼굴 비교된다고요? 오지 마요. 오늘 1월 22일 토요일입니다. 오전에 제 수업이 있어서 지금 박스로 가고 있습니다. 이 시간은 9시. 박스 와서 씻고 빵 먹은 다음에 수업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젯밤에 자기 직전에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오늘 빵을 베이글, 이름 기억이 안 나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룸메이트 닭가슴살. 저는 항상 빵을 뿌려줄 걸 오면서 했어가지고 거기 거만 먹는데 알바생들이 너무 불친절함. 너무 불친절해요. 어제는 빵을 다 포장해주지도 않고 그냥 열려있는 채로 줬어요. 빵.
밥을 다 먹고 새싹보리 분말 하나 먹어줍니다. 자, 이제 수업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수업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자, 들어가기 전에 설명 한 번씩 드리고 들어갈게요. 저희 오늘 웜업으로 가슴 열어주는 오픈 북 스트레칭이랑 여기 어깨랑 견갑 열을 좀 올려주는 scap push-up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본 운동은 kettlebell로 벤치에 누워서 벤치프레스, 그 다음에 플레이트를 잡고 이렇게 가슴을 모으는 동작, 플레이트 힌지 동작을 할 거예요. 그리고 다 끝나면 오늘 크로스 V업으로 타바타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짝이 필요해요. 주말도 오전부터 이렇게 수업 들어 나오셔서 정말 감사하고 대단하십니다. 지금부터. 자, 그럼 당연히 주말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편안하게 푹 쉬시다가 월요일에 다시 다 뵙도록 할게요. 자, 저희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을 거니까 파이팅하고 앞에 일렬로 서도록 할게요. 자, 제가 커넥션 하면 손 들면서 파이팅 수고하셨습니다 마무리할게요. 자, 커넥션! 수업을 끝내고 1시에 저희가 운동인데 12시 반부터 몸을 풀어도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배가 고파서 떡이랑 이거 지성이님이 사주신 주시 개 큽니다. 이렇게 간식으로 챙겨 먹고 나중에 또 운동하기 전에 오트밀 한 번 더 챙겨 먹고 WOD 들어가도록 할 거예요. 아보카도 바나나.
안녕.
인사해야지, 인사해야지. 커넥션 라이더.
우와. 안녕하세요.
얼굴 뭐해?
안녕하세요.
왜 일찍 왔니?
어, 나
일찍 운동 또 째게? 또 토신같이 안 하게?
통신할 거야.
알배겼음 지금.
벌 받았어?
야, 목도리! 씨. 야, 소녀스러운데.
목도리 했어요.
나
좋아서.
스님 목도리 아이가?
좋았나?
어떤데?
이런 건 배용준 같아 보인다 이거 알지?
아이. 아,
Hello. 날 찍고 있니?
댄서네 댄서.
일단 처음에 AMRAP 2분, 15 toe to bar, 15 target burpee. 그 다음에 끝나자마자 kettlebell snatch 16kg로 10개 10개, 그 다음에 overhead lunge 10개 10개, AMRAP 2분. 그 다음에 2분 rest. 그거 4세트.
알겠습니다.
16kg입니까?
16kg. 약간 좀 저중량 출력 느낌.
여자 12.
좀 진득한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아.
You know I'll come running. You go to war, then I'm going with you. Pick up my sword, yeah, there's nothing I won't do. When you sound the alarm and the chaos is rising, leading the charge, yeah, I'm coming, I'm fighting. Swear on the breath that I breathe, I'll never retreat, yeah, I'll be your army. When your nightmares turn to real life and the ground's filled up with landmines, we will face it standing side by side. You know I'll come running when you need. I'm coming. You know I'll come running. You go to war, then I'm going with you.
끝내고 크레아틴 먹. 크레아틴 먹죠.
이거 그림 누구지?
내 거 아니요.
하자 하자.
아 잠시만.
92면 0살인데. 트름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존난다 이 새끼.
스트레칭 하러 가볼게요.
지금 옷이 어디 갔어요?
모르겠어.
어? 와, 이거 봐요.
어? 머피다. 머피 이 자식아.
양배추즙 비트.
머피다 새끼.
와, 비트즙, 양배추즙. Hey, show me Donnie. 네.
오케이.
비트.
비트 주세요. 비트 주세요.
비트. 비트.
Drop the beat.
와, 혼자 가있어. 나도.
자, 우리 다 짠하자. 준비해라. 저 새끼 가위질 개 못하네. 와.
아, 씨발.
Kicking 아이니?
아, 병신이가. 야, 구멍 봐라.
앉아.
와, 미친거 아이가. 구멍 이래 돼 있어. 개 조금 해놨다. <laughs> 빨리 해라. 오, 아, 끊었나? 야. 짠. 천연 부스터 let's get it. 와, 맛 지긴다 근데.
맛있었네. 더. Good.
아니, 존나 맛있다.
아, 근데 진짜 고소해. 진짜 맛있다.
부트즈. 머피. 아름 대표님이 편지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손으로 직접 읽어봤는데 감동입니다. 당신 봤나요, 편지?
아니요. 전 집에 가서 보겠습니다.
혹시 핑핑이 주인 있나요?
집에 있지롱. 아니요, 그냥 가지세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The tears are making you blind. The future's far away, but I will stay, I will stay. Just take
버스에서 내려서 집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We'll find a way for you and me.
버스를 한 대 놓쳐서 버스를 20분이나 기다렸어요.
From what I feel inside, there's no more time to hide. Because
아까 떡 먹은 거 빼고 먹은 게 하나도 없어서 배가 너무 고픕니다. 빨리 집 가서 밥을 먹자.
Oh, now I feel again. We're bringing.